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허영심으로 자신을 속이지 말라. 우리는 진열가게 같은 존재다. 우리는 타인들이 우리에게 귀속시키는 겉으로 드러난 특징들을 끝없이 정돈하거나 감추거나 혹은 드러낸다. 우리 자신을 속이기 위해서. 아침놀. 우리는 마치 진열가게처럼 삶의 코너마다 타인들의 다양한 특징들을 끝없이 정돈하거나 감추려 하며 가끔은 과장하여 드러내곤 합니다. 그런데 중년이 다가오면서 이제는 허영심에 눈을 뜨고 자신을 솔직하게 마주보는 시간이 도래합니다. 중년은 외부의 인식의 노예가 되지 않아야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사회적 압력과 기대에 따라 삶을 정돈하거나 감추려는 행동이 허영심으로 이어집니다. 중년은 이제 외부의 시선보다는 내면의 평화와 만족을 추구해야 합니다. 허영심에 사로잡힌 삶은 진정한 행복을 찾기 어렵게 만듭니다. 허영심을 벗어나기 위해 중년은 내면으로의 여행을 시작해야 합니다. 지나온 삶의 흔적들과 함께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면밀히 살펴보며 허영심이 감추고자 하는 본질을 찾아가야 합니다. 내면으로의 여행은 자아를 발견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허영심은 종종 외부의 미적 기준에 맞추려는 노력으로 나타납니다. 중년은 외부의 미적 가치나 사회적 성과에 집착하지 않고 자신의 내적 가치와 원칙을 중시해야 합니다. 외부의 규범에 굴하지 않고 자유롭게 삶을 즐기는 것이 허영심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입니다. 허영심을 벗어나기 위해 중년은 자기 자신에게 충실해야 합니다. 외부의 평가나 인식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와 목표에 충실함으로써 허영심을 이길 수 있습니다. 중년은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에서 배워 자아에 대한 존중과 자신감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영심은 종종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방해 요소가 됩니다. 중년은 솔직한 소통을 통해 허영심을 벗어나 진정한 인연을 찾아야 합니다. 타인과 솔직하게 대화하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함으로써 허영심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오해나 거짓 인상을 방지하게 됩니다. 중년은 삶의 진열 가게에서 벗어나 허영심을 버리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외부의 인식의 노예가 되지 않고 내면으로의 여행을 통해 자아를 발견하며 외부의 미적 기준에 굴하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 충실하며 솔직한 소통을 통해 진정한 인연을 찾아야 합니다. 허영심을 벗어낸 중년은 눈부시게 빛나는 자아를 찾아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니체에게 배우는 인생 해법 3가지. 첫째, 자아의 발견과 심신의 평화를 누려라. 허영심으로 자신을 속이지 않는 것은 중년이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 심신의 평화를 찾는 데 중요합니다. 외부의 인식이나 사회적 압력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 자신과 소통함으로써 평화로워집니다. 둘째, 건강한 대인관계를 형성하라. 허영심에서 벗어나는 것은 건강하고 깊이 있는 대인관계에 형성합니다. 자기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면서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솔직하게 소통하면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진정한 연결이 형성됩니다. 이는 중년에게 삶의 풍요로움을 안겨줍니다. 셋째, 자기 성장과 발전을 위한 기회를 만들어라. 허영심에서 벗어난 중년은 자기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성장하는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외부의 평가나 완벽한 이미지에 얽매이지 않으면서 자신의 약점과 강점을 인식하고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삶의 다음 단계에서 더 나은 자기 자신을 만들어 나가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강의로 돌아오겠습니다.